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러-한 전통예술문화교류 초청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러시아와 한국이 전통예술문화교류 초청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인회, 한글학교 학생들을 통하여 러시아, 한국 양국 예술문화교류를 추진하며 안동의 대표 예술단체가 앞장서서 주최했습니다. 신뢰도 높은 러시아 코리안 페스티벌, 한글학교, 한인회의 참여로 삼만 명 이상의 인원이 모였습니다. 신도청 경북과 안동에 앞서가는 문화관광 트렌드를 만들기 위한 홍보회장이 마련되었습니다. 경북 역사인물을 스토리로 만든 스토리텔러 류필기의 풍류 콘서트는 경북과 안동의 문화와 정신적인 면을 부각시켜 감성적인 콘텐츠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한국관광공사 부스 옆 경북 안동 홍보부스를 운영하여 지역 내 사계절 축제 및 주요 관광지와 우수한 특산품, 코스메틱 홍보가 이루어졌습니다. 경북과 안동시는 한류 콘텐츠 개발과 활성화를 위한 전략적 제휴관계 추진을 통해 추후 경상북도와 상생할 수 있는 사업 발굴을 추진 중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